네, 크롱님들 반갑습니다. 박종환 작가입니다. 비트코인 가격이 신고가를 경신한 이후에 조정을 받고 있습니다. 과연 다시 침체 국면으로 접어들지 반등이 가능할지 많이들 궁금하실 텐데요. 전체적인 흐름들 한번 점검해 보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 정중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비트코인 가격이 신고가를 돌파한 이후에 조정을 받은 이유는 한동안 잠잠하던 트럼프 대통령이 다시 고율 관세 카드를 꺼내들었기 때문입니다. 본인의 소셜미디어 트루소셜에서 본인은 이천이십오 년 유월 일일 기준으로 유럽연합에 오십 퍼센트의 관세를 부과할 것이다. 뭐 이렇게 권고를 했습니다. 이후에 관세 유예 논의 가능성도 언급을 했는데요. 아직까지는 무역 협상에 큰 진전이 없습니다. 그래서 그동안에 상호 관세에 의해서 큰 조정을 받았다가 관세 이슈가 해결이 되면서 크게 반등을 했는데 다시 관세 이슈가 불거지고 있는 겁니다. 네, 그런데 늘 강조드리듯이 이렇게 관세 이슈가 장기적으로 이어지기는 힘듭니다. 왜냐하면은 트럼프 대통령도 미 국채금리가 급등하는 부분들을 노심초사하고 있기 때문에 현재 그런 조짐들이 나타나는 만큼 이유와도 협상의 의지들을 더 많이 보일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삼십 년 만기 국채 수익률이 무려 십팔 년 만에 최고치를 경신할 위기에 놓여 있다. 이런 씨엔비씨 기사가 나왔는데요. 한번 보시면은 이천이십삼 년 요때 이후로 가장 높은 구간까지 지금 상승 국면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 전에는 굉장히 낮은 구간들이었죠. 금리 자체가 굉장히 낮았다는 겁니다. 이렇게 국채금리가 급등한다라고 하는 것은 관세 그리고 감세 정책에 따라서 불확실성이 높아지고 있다라는 의미이고 결국은 미 국채에 대한 불신이 높아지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트럼프 대통령의 입장에서는 가장 집중하고 있는 부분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이번 주에도 관세 관련해서 무역 정책 추이가 어떻게 이어질지 이 부분들을 계속해서 지켜보셔야 됩니다. 더불어서 월요일은 미 증시 같은 경우는 현충일 휴장을 하게 되는데요. 오늘 새벽에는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의 프린스턴 대학교 졸업 예배 연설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연설에서 민주주의를 수호해야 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서 트럼프로부터 공격을 받고 있는 이 연준의 정책들을 옹호를 했습니다. 그만큼 트럼프 대통령의 압박에 굴하지 않고 연준의 독립성을 지켜나가겠다, 뭐 이런 의지로 볼 수 있습니다. 이번 주는 특히 금요일에 가장 중요한 지표가 발표가 되고 목요일도 중요하게 보셔야 됩니다. 금요일에 연준에서 가장 중요하게 보는 물가지표 있죠. 개인 소비지출 물가지수가 발표가 되고 목요일에는 에프오엠씨 회의록이 공개가 되는데 이 회의록을 통해서 현재 연준 인사들이 시장을 어떻게 바라보는지를 점검할 수 있는데요. 현재 대부분은 매파적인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비둘기파인 오스탄 굴스비도 지금부터 십 개월에서 십육 개월 뒤에나 금리 인하가 가능할 것 같다, 이렇게 주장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미국의 일 분기 지디피 잠정치도 발표가 됩니다. 미국의 성장률이 꺾여가고 있는지 이런 부분들도 연준의 결정에 중요하게 작용을 하기 때문에 다 같이 점검을 해 보셔야 됩니다.
네, 이런 상황에서 트럼프 행정부의 소방수 역할을 자처하는 인물이 있는데요. 바로 스콧 베센트 미 재무장관입니다. 계속해서 시장을 좀 달래주는 목소리들을 내고 있습니다. 현재 무역 협상이 매우 빠르게 진행이 되고 있고 구십 일 유예기간 종료에 다가가면서 더 많은 합의를 발표하게 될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고요. 중국과도 다시 한번 대면 협상을 할 것이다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자, 그리고 디지털 자산 관련해서도 좋은 발언들을 해줬는데요. 디지털 자산 회사들이 규제 명확성을 누릴 자격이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미국은 디지털 자산에 큰 투자를 하고 있고 스테이블 코인 법안 통과는 시작일 뿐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네, 그리고 스트래티지가 지난주에도 비트코인을 추가 매수를 했습니다. 마이크 셀러 씨이오가 셀러 차트를 공유를 하면서 오늘 몇 개를 매집했는지 공개하겠다라는 예고를 했습니다. 네, 이천이십오 년에 들어서 스트래티지를 중심으로 해서 기업들의 비트코인 매수가 크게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에 들어서서 현재까지 기업들이 비트코인을 신규로 이십만 개 이상 매집을 했습니다. 이 물량은요, 비트코인의 신규 공급량의 세 배가 넘는 수치입니다. 그만큼 비트코인이 채굴되는 것들을 기업들이 그보다 월등하게 많은 세 배 이상 많은 물량들을 기업들 차원에서만 그 정도를 담고 있다는 겁니다. 여기에 덧붙여서 각종 기관들이나 국가 단위의 채택들을 다 감안하면은 공급량 대비로 훨씬 더 많은 매수량이 나오고 있다는 겁니다. 결국은 이렇게 기업과 기관들 단위에서 축적이 일어나게 되면은 개인 투자자들은 가격 상승을 보고서 뒤늦게 시장에 들어오게 됩니다. 그만큼 아직까지는 현재 시장이 과열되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네, 그러면 on-chain 지표 통해서 시장의 상황 조금 더 깊이 있게 살펴보겠습니다. 현재 상황들을 가장 정확하게 점검을 할 수 있는 것은 on-chain 지표를 통해서 가능한데요. 그동안의 단기 보유자들의 흐름 한번 살펴보면은 지난 삼십 일 동안에 약 백십육억 달러, 한화로는 십오조 팔천억 원 정도를 차익 실현을 했습니다. 그만큼 시장에는 여러 플레이어들이 존재한다는 것이고 이렇게 가격 상승을 차익 실현의 기회로 삼는 투자자들도 많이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런 수준의 이익 실현은 강세장에서 흔히 발생하는 일이지만 그럼에도 이 정도의 물량들이 차익 실현됐다는 것은 상승 모멘텀이 단기적으로 둔화될 가능성도 염두에 둬야 됩니다. 단기 보유자와 더불어서 채굴자 매도도 넉 달 만에 최고치를 경신하고 있는데요. 네, 이 지표는 채굴자들의 매도 압력 지표인데요. 사월을 기점으로 해서 계속해서 크게 상승 움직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현재 영 점 육 정도를 기록을 하고 있는데요. 지난 일월 이후로는 가장 높은 수치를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비트코인 보유량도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이후로 가장 많이 줄어들었습니다. 네, 이렇게 단기 보유자와 채굴자를 중심으로 해서 매도세가 나오면서 비트코인의 가격 모멘텀 지표도 많이 하락하는 국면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이 지표는요, 이십 퍼센트를 기준으로 해서 이십 퍼센트보다 높을 때 상승 모멘텀이 조금씩 힘을 얻고 있는 것으로 해석을 할 수 있는데, 최근에 전고점을 돌파하는 구간에서 삼십일 퍼센트까지 찍었지만 현재는 십사 퍼센트까지 내려가면서 이십을 하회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만큼 매수 열정이 약해지고 단기적으로는 on-chain 시그널상 침체 국면으로 접어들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얘기하는 건요, 그냥 이 지표만으로 내려간다라는 의미보다는 만약에 명확한 촉매제, 즉 가격을 끌어올릴 수 있는 명확한 소스가 나타나지 않을 때는 가격이 당분간 횡보세를 유지할 가능성도 열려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번 주에 무역 협상 추이를 지켜봐야 되는 이유도 여기에 있는 거죠. 그리고 작년에 두 번 고점을 찍었을 때는 오십육과 사십팔 퍼센트로 과열 구간으로 진입을 했는데 이번에는 과열 구간까지 진입하지 못하고 조정을 받았습니다. 네, 앞서 보여드렸던 가격 모멘텀 지표가 조정을 받고 있지만 그럼에도요, 지난주 기준으로 했을 때 순 유티엑스오 공급 비율상으로 봤을 때는 강세 국면들이 간신히 이어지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지난주에 이 비율이 삼 일 연속으로 영 점 구오 이상을 유지를 했습니다. 그러다가 관세 이슈로 인해서 하락을 하면서 새로운 매도 시그널이 형성이 되었는데요. 이렇게 빨간색으로 표시되는 구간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아직까지 이 수치가 영 점 구에서 영 점 구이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즉 중기적인 관점에서는 강세 추세가 완전히 깨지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네, 그리고 이러한 추세적인 흐름은 단기 보유자의 엠브이알브이 지표를 통해서도 확인할 수 있는데요. 현재 단기 보유자 엠브이알브이 지표가 일 점 일칠 정도에 머물고 있습니다. 단기 투자자의 실현 가격이 구십오 점 일 케이이기 때문에 현재 일 점 일칠 정도가 나온다는 것은 평균 십칠 퍼센트의 수익을 올리고 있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리고 단기 보유자의 실현 가격이 일 점 삼오 정도를 터치했을 때 조정받는 국면들에 접어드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굉장히 중요한 저항 영역이다라는 의미인데요. 이번에 본격적인 대세 상승장으로 진입을 하게 됐을 때는 이 구간을 상방 돌파할 수 있는데, 만약에 이 구간을 터치하고 내려가게 된다, 다시 한 번 더 조정받는 국면으로 나오게 됐을 때는 어느 정도까지 가격이 가능하냐라고 봤을 때 현재 기준으로 일 점 삼오에 도달하게 되면은 대략적으로 백이십팔 점 사 케이 정도가 됩니다. 즉 백삼십 케이 내외 정도에서 지역 고점을 형성할 가능성도 염두에 둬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 얘기는 아직까지 그 구간까지는 거리가 있기 때문에 추세적인 움직임들을 이어갈 가능성이 더 높다라는 겁니다. 네, 이번에는 파이 사이클을 통해서 바닥과 천정을 한번 확인해 봤을 때 이 녹색 구간에 접어들었을 때 조정을 받는 국면들이 이어졌는데요. 바로 지난 고점을 형성했던 당시에는 이 구간을 터치하지 못했습니다. 근데 만약에 이번에 상승장을 이어가서 이 구간을 터치한다라고 했을 때는 대략적으로 백육십 케이 정도에 도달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러면 앞서 말씀드렸던 on-chain 지표 간략하게 종합을 해보면요. 단기 보유자와 채굴자 같은 주요 주체들의 매도세로 인해서 단기적으로 조정을 받았고 on-chain 시그널도 약화 국면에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뚜렷한 조정이 나타나기 전까지는 하락 국면이나 조정 국면이 이어질 가능성도 염두에 둬야 된다라는 부분들인데요. 그럼에도 아직까지 추세적인 부분에서 상승 추세가 완전히 꺾이지 않았다라는 부분들이 중요합니다. 네, 그래서 비트코인의 시장 가격과 실현 가격의 비율, 그리고 비트코인이 이동할 때 얼마나 보유되었는지와 가치를 판별하는 브이디디라고 하는 지표가 있는데, 이런 지표들을 종합해서 비트코인의 피크 시그널, 즉 정점을 측정하는 시그널 상으로 봤을 때 아직까지 정점 시그널은 나오지 않았습니다. 이천이십일 년과 십칠 년에서 십팔 년, 그리고 이천십삼 년, 십사 년에 봤을 때는 요 시그널이 등장을 했었는데 지금은 그러한 시그널들이 아직까지 나오고 있지 않다는 겁니다. 즉, 이 시그널 상으로 봤을 때는 아직 상승 사이클의 정점 단계에는 도달하지 않았다, 이렇게 해석하는 것이 적합할 것 같습니다. 자, 그럼에도 앞서 계속해서 강조드렸지만 단기적인 투심은 꺾이고 있는 모습들도 보이고 있습니다. 즉, 단기적으로는 하방 변동성도 염두에 둬야 되지만 중장기적인 관점에서 꺾이지 않았다라는 부분들이 중요한데요. 매주 금요일 오후 다섯 시에 비트코인의 주간 옵션 만기가 있습니다. 현재 전체적으로 콜옵션이 여전히 더 우위에 있는 가운데 백십오에서 백이십오 케이에 많이 집중이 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만큼 현재 가격보다 더 높은 구간에 베팅하고 있다라는 건데요. 그럼에도 max pain 가격 구간은 백 케이, 즉 십만 달러로 전주 대비로 더 감소한 움직임을 보였습니다. 그만큼 시장에서는 조금 더 방어적이고 신중한 움직임이 나타나고 있다는 겁니다. 네, 그러면 시장의 중요한 이슈들 간략하게 점검해 보겠습니다. 네, 앞서 이천이십오 년 들어서 기업들이 비트코인을 가장 많이 매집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온램프 비트코인이라는 회사에 따르면은 이천사십오 년이 되면은 전체 비트코인의 절반을 기업들이 보유할 것 같다, 이렇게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비트와이즈도 국가와 기관이 내년 말까지 사백이십육만 개 이상의 비트코인을 보유할 전망이다, 이렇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시장에서는 알트코인 랠리가 올 것인가 이런 기대감들이 나오고 있는데 아직까지는 알트코인의 자본이 들어올 조짐은 거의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그만큼 아직까지는 알트코인에는 많은 기회가 남아있다라는 의미인데요. 알트코인 랠리를 촉발하기 위해서는 두 가지 이슈가 중요한데, 첫 번째는 연준의 금리 인하, 그리고 두 번째는 미국의 스테이블 코인 법안 통과라고 엘링턴 캐피털이라고 하는 회사의 씨이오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실질적으로 요 두 개의 변화는 비트코인보다도 알트코인에 크게 더 영향을 미칠 가능성이 높습니다. 네, 지난주에 트럼프 코인 보유자 만찬이 있었는데요. 행사가 굉장히 실망스러웠다, 이런 평가가 나오고 있습니다. 네, 앞서 이번 주 거시경제 일정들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번 주에 또 하나 중요하게 보셔야 되는 것이 비트코인 컨퍼런스 행사가 있습니다. 비트코인 이천이십오 행사에 제이디 밴스 부통령과 더불어서 트럼프 대통령의 두 아들, 그리고 crypto czar인 데이비 삭스, 백악관 암호화폐 자문위원회 위원장인 보하인스까지 트럼프 대통령 그리고 행정부와 직접적인 관련이 있는 인물들이 많이 참석을 합니다. 이외에도 마이클 세일러 스트래티지 씨이오와 윙클보스 형제 같은 이 시장에서 중요한 인사들이 대거 참석합니다. 어떤 이야기들이 나오게 될지 이 부분들에 따라서 가격의 변동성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씨엔비씨의 짐 크레이머가 시장이 바닥을 찍었다고 말하기에는 너무 이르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어, 추가 조정을 의미를 하는 건데요. 시장에서는 굉장히 반기고 있습니다. 짐 크레이머를 이끌어서 짐반꿀이라고 합니다. 짐 크레이머, 반대로 하면 꿀 빤다라고 해서 거의 대부분의 예측이 틀린다라는 관점에서 나온 이야기인데요. 특히 큰 활약을 했던 것은 이천이십삼 년이었는데요. 그 당시에 짐 크레이머가 투자자들에게 매도하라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이후에 비트코인이 삼백오십 퍼센트 이상 상승했습니다. 과연 이번에도 진반꿀이 맞을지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네, 그러면 씨비디 지표와 코인베이스 프리미엄 지표 한번 살펴볼 텐데요. 자, 우선 씨비디 지표부터 한번 살펴보면은 이 지표는 글로벌 바이낸스 거래소에서 집계를 합니다. 현재 파이어 차트 상으로 백십 케이에는 뚜렷한 매도벽이 존재하지 않고 백십이 케이 상단으로 매도벽이 형성이 되고 있습니다. 전체적인 고래들 움직임 한번 살펴보시면은 그동안에 갈색과 보라색과 녹색이 물량을 급격하게 담았었는데 다시 조금씩 물량을 매도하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런데 빨간색과 주황색 같은 경우는 더 월등한 물량들을 던져내면서 전체적인 주문량에서 매도세가 더 많이 크게 우위를 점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반면에 북미 대표 거래소인 코인베이스의 프리미엄 지표 한번 살펴봤을 때는 양수를 유지를 하고 있고 계속해서 바닥을 높이면서 점차적으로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즉 이번 조정 국면은 코인베이스보다는 바이낸스 거래소에서 촉발이 되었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즉 굵직한 기관들보다는 조금 더 물량이 낮은 주체들이 더 많이 매도에 참여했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네, 현재 비트코인 가격이 백구 케이를 경계로 움직이고 있는데요. 비트코인이 다시 상승세의 힘을 얻기 위해서는 최근 고점이 아닌 전 고점, 요 구간의 고점들을 다시 돌파해야 됩니다. 백구 점 오 케이를 경계로 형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 구간을 첫 번째로 돌파를 해야 되고 그 다음이 전고점을 다시 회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현재 조정을 받고 이 거래일 연속으로 이 구간을 상방 돌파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추가 조정이 발생했을 때는 이십이평선이 위치하고 있는 백사 점 구 케이 상단을 지켜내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상단만 지켜낼 수 있으면 상승 추세가 계속 이어지는 것이다. 이렇게 기술적인 분석상으로는 해석할 수 있습니다. 알에스아이 상으로 봤을 때 과매수 구간에 두 번 진입을 했다가 다시 조정을 받는 국면인데요. 여기서 회복을 할 때 완전히 상승 추세가 이어질 때 이 구간보다 더 월등하게 높게 올라가지 못했지만 그래도 계속해서 추세가 유지가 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만큼 아직까지는 하락 divergence가 포착되지 않고 있기 때문에 이 구간에서 반등을 해서 또 어디까지 말아 올릴 수 있을지 이 부분들을 지켜보셔야 됩니다. 현재 오십이평선은 지난 시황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백이십과 이백이평선을 다 차례로 돌파한 상황입니다.
네, 매물대 구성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현재 가격대 하방으로 더 두텁게 매물대가 형성이 되어 있고 상방으로는 대략적으로 백구 점 오 케이를 경계로 해서 전 고점 요 구간에 물량이 가장 많이 밀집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차트로는 공유를 드리지 않는데 청산 heatmap 상으로 봤을 때 백육 케이를 경계로 롱 포지션이 밀집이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과연 그 구간을 청산하고 추가적으로 더 조정이 나올지 그 부분들도 한번 지켜봐야 되고, 추가적인 조정이 나올 때 이십이평선을 지켜낼 수 있을지도 중요한 포인트로 보셔야 됩니다. 네, 오늘 준비한 얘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 정중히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박작가였습니다.